안녕하세요. 김영광 목사입니다. 구월 십오일 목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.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느헤미야 십이 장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. 느헤미야 십이 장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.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니라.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. 아멘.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까지 들렸다고 말합니다. 그 기쁨과 웃음소리가 얼마나 컸는지 그 성읍 전체가 기쁨으로 가득했고 즐거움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다고 말합니다. 그리고 그 이유는 그들이 제사를 드리고 기쁨이 가득했으며 그 제사를 통해 하나님이 그들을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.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서 기쁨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의 울타리가 되는 성벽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할 수 있는 마음까지 주셨다는 것이 오늘 느헤미야 말씀의 핵심입니다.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주신 것들을 바라봅니다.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자기 마음으로 기뻐합니다. 사람의 기쁨은 시간이 지나면 그 감흥이 사그라집니다. 아무리 좋은 것이 주어졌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그 즐거움이 줄어들게 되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주신 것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드릴 때 우리는 오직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게 됩니다. 이 기쁨이 우리에게 가득할 때 우리는 우리가 누리는 것들로 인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기뻐할 수 있게 됩니다. 결과물이 아닌 우리의 소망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모든 것으로 인해 우리는 기쁨으로 가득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. 오늘 하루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. 때때로 우리 삶을 돌아볼 때 기뻐할 만한 것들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우리는 너무나 쉽게 결과로 인해 기뻐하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할 때 우리는 결과가 아닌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그 자체로 놀라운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이 기쁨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심으로 오늘 하루 그 어느 때보다 기쁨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, 우리는 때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로 인해 기뻐합니다. 이 기쁨을 넘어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일용할 것들을 더하시는 은혜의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게 하여 주옵소서. 주께서 우리에게 기쁨의 마음을 더하실 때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쁨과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하오니 주의 은혜를 우리에게 채워 주옵소서. 그리하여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함으로 기뻐할 수 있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